여러분들, 다시 영상 켰습니다. 아까 내려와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좀 짜증이 나서 좀 한 짧은 코스가 있어서 한 3시간짜리가 있어서 지금 바삐 산에 다시 올라왔고요. 좀 어두워지기 전에 좀 잽싸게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요거 올라가서 좀 제가 오늘 보고 싶은 것들을 좀 봐서 영상을 다시 좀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빨리 올라가서 좀 찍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여기 두 개가 또 죽고 있어요. 이게 능이가 감을 못 잡겠어요. 지금 얘네들이 나오는 건데 지금 나오고 있는 건지 이쪽은 그래도 뭐 좀 어쩌는 건지 또 쌓고 있는 게 이렇게 있고, 아 진짜 감을 못 잡겠습니다. 진짜 이런 것들은 채취를 해야 되나요? 아, 채취를 이렇게 종류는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서 주고, 요거는 다음에 와서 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올라온 걸 잘한 것 같고요. 일단 계속 올라가면서 빨리 어둠이 오기 전에 빨리 훑어보고 해야겠습니다. 이쪽도 <clears throat> 이제 막 나오고 있어요. 아, 참 진짜 어떻게 감을 못 잡겠습니다. 감을. 여러분들, 이쪽에도 한 무더기가 나오고 있고요. 여기가 또 이렇게 이쁘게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능이가. 진작에 일로 올걸. 아, 참. 오, 얘네들은 아주. 요것도 다음 주에 제가 5일 있다 채취하러 오겠습니다. 이쪽에도 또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오, 여기 완전히 능이밭이네, 능이밭. 능이가 끝물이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. 아, 저녁 전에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계속 보여가지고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. 이거 일단 좀 더 돌아보고요. 여러분들, 이쪽에도 지금 막 자라나고 있습니다. 변장술. 그리고 이 절벽에도 지금 이렇게 능이가 나오고 있어요. 와, 여기 오늘 아까 그 뱀 본 게 저한테 또 산타라고 예시를 준 건지, 아, 오늘 그나저나 이 능이들이 다음 주까지 저를 기다려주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주까지 저를 기다려줘야 이건 또 보기만 하고 또 채취는 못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또 이쪽에도 여기 지금 막 자라나는 애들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제가 그저께 말한 얘기 정정해야 될 것 같아요. 능이는 끝물이라 그랬는데 능이 산행 이제 시작입니다. 지금 5시가 좀 넘었는데요. 야, 큰일 났습니다. 이거 내려가다가 또 이거 껌껌해질 것 같은데 일단 올라와서 확인을 했으니까 더 확실하게 좀 더 뒤져보고 내려가겠습니다. 또 좋은 거 있으면 영상 키겠습니다. 오늘 영상 또 두 번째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일단 오늘 오후에 좀 짜증이 나서 올라온 건데 일로 올라오길 잘한 것 같고요. 또 애초에 오전에 여기를 올라왔으면은 조금 더 산을 더 뒤져서 더 좋은 것들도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하는데, 일단 뭐 여튼 뭐 많은 새끼 애들을 봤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고요. 일단 저거를 며칠 있다 와봐야 알겠지만 뭐 제가 큰 애들을 따면 좋은 거고 뭐 안 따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또 알게 돼서 기분은 최고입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두 번째 영상 오늘 기분 좋게 내려갑니다. 감사합니다.